안녕하세요. 독립기념관 제2 전시관 겨레의 시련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19세기 후반 조선의 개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은 1875년 군함 운요호를 보내 강화도를 침략했고, 다음 해인 1876년 군함 4척이 다시 강화로 접근해 조선의 개항을 요구했습니다. 그 결과 강화도 연무당이라는 곳에서 조일 수호 조규, 즉 강화도 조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이 자료는 조일 수호 조규와 조선과 일본의 통상에 대한 내용이 포함된 조일 무역 규칙입니다. 이 조약에 의해 명성황후 시해 사건 당시 가담자들이 일본법에 따라 재판을 받았고 제대로 처벌받지 않고 풀려나오는 등의 모습으로 미루어 보아 강화도 조약은 일본이 무력을 앞세워 경제적, 군사적, 사법적 이익을 취한 조선에는 아주 뼈아픈 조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항을 한 뒤 새로운 교통수단과 문물이 들어오며 사람들의 생활이 크게 바뀝니다. 1885년에는 한선 전보총국이 세워져 서울과 인천 사이에 전보를 보내었으며 1896년에는 궁궐을 시작으로 서울에 전화가 개통되었습니다. 조선은 1882년 미국을 시작으로 서양 나라들과 교류하며 서양 선교사들이 지은 학교, 병원, 교회 등을 통해 서양인을 만나고 서양 문물을 접하였습니다. 강화도 조약 이후 열강의 침략이 계속되면서 국가에 대한 개혁 요구가 높아지며 갑오개혁이 실시됩니다.
갑오개혁은 신분제, 과거제, 연좌제, 노비제가 폐지되었으며 조혼의 금지와 과부 재가를 허용하는 등 사회적으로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1897년 대한제국이 선포되며 완전한 자주독립을 지켜내기 위해 황권을 강화하고 토지조사 사업이나 상공업 발전에 노력하는 등 광무개혁을 실시하였으나 1904년 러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의 간섭이 거세져 중단되고 맙니다. 그러나 국가의 완전한 자주독립과 근대화를 위해 자주적으로 진행된 개혁이라는 점에서 광무개혁은 의미가 있습니다. 청일전쟁, 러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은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의 식민화를 추진하여 1905년 11월 17일 경운궁 중명전에서 을사늑약이 강요됩니다. 을사늑약은 군대를 앞세운 강제조약이라는 점, 공식 명칭이 없다는 점, 황제의 위임이 없다는 점에서 부당한 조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1910년 8월 22일 3대 통감 테라우치 마사타케와 내각 총리 대신 이완용 사이에서 강제 병탄 조약이 맺어져 8월 29일에 공표되었습니다. 우리는 일본에 의해 국권을 상실하고 맙니다. 경술국치, 1910년 경술년에 일어난 국가의 수치.
이 어두웠던 역사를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후 1937년 중일전쟁을 일으킨 일제는 전쟁에 쓸 많은 물자와 사람이 필요하여 조선인을 전쟁터에 보내기 위해 여러 정책을 실시합니다. 황국 신민서사 강제 암송, 창씨 개명, 강제징용 등을 실시하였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를 부정하고 있어 현재까지 해결되지 않은 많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독립을 바라보며 노력한 선조들의 시련과 헌신을 기억하며 가슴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